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2단입니다. 네, 초를 잡았고요. 초 잡고 공격하는 거 잘 봐두세요. 네, 귀마 쫓아길 열고요. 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은 영상 보시면 아마 기력 향상 도움 되실 겁니다. 아, 변형 포진인가요? 일단 면포 나와볼게요. 면포 나와보고, 예, 다음에 이제 포가, 아, 면상. 이건 면상이죠, 면상. 일단 오빠 장군. 면상을 하는지 포가 넘는지 일단 응수를 봐야 됩니다. 상대 응수를. 면상이죠. 아이고, 로댕님 감사합니다.
THEROAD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네.
오늘 8단 가겠는데요. 물결표 키키을.
아이고, 화면, 네. 이러면 이제 상진출하는 거죠. 상진출해서 병 달라. 병 달라. 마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면 제가 여러 번 얘기를 드렸다시피 냅다 먹어보죠. 냅다. 냅다 못 보고 먹겠죠. 먹어불고. 이 포가 부동입니다. 이 차가 죽기 때문에. 그죠? 부동이죠. 병 달라. 아마 중앙으로 당기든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밀 수도 있습니다. 밀 수도 있죠. 상이 있으니까. 아, 당기면 어떤 수가 있냐면, 장군 치고 이게 침투하는 것보다요. 장군 치고 침투할 수도 있는데, 그냥 5선 나가면 됩니다. 5선 나가면은, 이 지금 포 잡으러 가면 이 포 죽어버리거든요. 이 지금 포 잡으러 가면 이 포 죽었죠. 이해가시죠? 이 포 잡으러 가면 포가 죽습니다. 포가. 포 내놔. 차가 와도 먹어버리죠. 이 포가 못 뜹니다. 차 먹어보기 때문에. 어허. 차 죽죠, 차. 차가 죽기 때문에 이 포가 못 뜨기 때문에 이 포는 그냥 죽었는 포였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요런 수도 있다는 거. 21수 만에 끝났죠. 지금 21수 만에 끝났는데, 포를 이제 맞때리면서 이렇게 이제 중앙을 허물어 버리는 게 좋고요. 이게 또 상위에서 이제 포가 이제 부동이 됩니다. 이 차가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차가 이렇게 나온 거죠. 나와서 여기를 이 포를 잡으러 가겠다. 이래 나오면 이 포가 이제 죽었습니다. 가면 죽죠. 이 포가 못 뜨니까. 갔을 때 그냥 뭐 이렇게 차가 지키러 오더라도 이 포가 있기 때문에 그냥 먹어버립니다. 먹어버리죠. 먹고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쓸더라도 상황이 이렇게 오면은 말을 지켜주거든요. 뭐 이렇게 와도 되고, 먼저 또 장군을 한번 불러볼 수 있거든요. 장군 불러보고, 그죠? 그리고 뭐 궁을 만약에 내리면은 응수를 보는 거거든요. 궁 내리면 이 포까지 죽습니다. 이 포. 상 때문에 이 포 못 뜨거든요. 이 포까지 죽어버리니까 여기는 사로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뭐 요렇게 빠지더라도 상이 말을 지켜주니까 포로 마도 못 먹죠. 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네, 요런 게 있다는 거 한번 알아두시고.
아, 이제 초를 잡았다. 초를 오랜만에 잡는 것 같네요. 초 잡고 공격 한번 해봅시다. 자, 찾길 확보해 보겠습니다. 집만 나가고요. 입신기력이시고, 네. 일단 면포까지 놓겠습니다. 변종포지, 아, 이거는 이제 면상일 수도 있네요. 일단 장군 불러볼게요. 면상이네요, 면상. 상 나가서 병 노려보고 기마 진출하고요. 밀고 갈게요. 한 번 더 밀면 막아 죽으니까. 마를 쫓고요. 면상이 원래 많이 없죠, 면상이. 예. 귀상까지 진출해 봅시다. 포가 넘어서 마하고 병 양 거리를 할 수 있는데 차가 나와서 한번 지킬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수는 안 뒀습니다. 마를 달라고 해보고요. 마가 지금 갈 데가 변밖에 없거든요. 아, 차를 걸고 빠지겠다. 찾길부터 확보하고요. 마가 이렇게 빠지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한 칸 빠져보고요. 자, 중앙으로 당겨봅시다. 상이 타켓이니까 당겨보고 포가 넘어서 상으로 양득을 하겠다. 상으로 치고 먹었을 때 포를 먹는 구슬 한번 먼저 노려보고요. 차로 일단 지켜볼게요. 상이 있으니까 마가 빠져도 대차가 되거든요. 마가 뭐 나가더라도 대차가 되니까 마가 떼면서 상을 걸고 차가 걸렸으니까 일단 한 칸 빠지고요. 다시 뭐 쓸어가지고 이제 말을 잡겠다 그런 의도죠. 치고 가겠습니다. 먹고요. 밀면은 요렇게 뜨면 되겠죠. 요렇게 가고 장군이 있으니까 살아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상 치는 수가 있죠.
이건 뭐지? 일단 장고 부를게요. 마장부터 부르고 장고 불러놓고 먹겠습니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마장 불렀고 응수하고 나면은 먹어보겠습니다. 장고 불렀으니까 이제 포로 막을게요. 중포로 받겠습니다. 막아버리죠. 장고 치고 여기를 먹겠다 이런 거죠. 차가 상을 먹고 병을 먹는 수도 있고 병을 먼저 먹는 수도 있는데 어떤 수를 둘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차가 병을 먹고 올라갈지 차가 상을 먹고 병을 걸지. 여기를 먹어볼게요. 그래도 뭐 상 먹으면서 상도 걸고 병 먹는 게 나을 듯 합니다. 그죠? 여기 때릴 것 같은데 일단 여기를 먹겠습니다. 먹고 상이 여기를 치겠죠 아마. 여기를 먹는 거는 뭐 안 좋을 듯 하고 여기를 또 먹고 가겠습니다. 포가 이제 면포 자리 잡으면은 좀 좋을 듯 하고요. 그럼 또 여기를 또 때리는 수가 있죠. 차가. 상이 여기 뜨는 수가 있거든요. 여기를 먹고 가야 될 듯 합니다. 먹고 가겠습니다. 상이 또 이렇게 뜨는 수가 있으니까 포 달라고. 일단 이 상을 쫓아볼게요. 이 상이 좀 걸리적거리니까 얘를 쫓고 갑시다. 상 달라고 하고 상이 차를 그랬기 때문에 또 차가 상 달라. 상이 갈 길이 없죠. 이제 면포 낳는 게 좋아 보입니다. 먹고 난 뒤에 빠르게 면포를 낳는 게 좋아 보여서 일단 먹고 가겠습니다. 먹고요. 이마 하나 이마 하나 먹겠죠. 나중에 상장도 노리면서 지금은 이제 포가 넘으면은 포가 넘어도 되긴 되네요. 장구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포가 일단 넘어가 봅시다. 포가 넘어가서 말을 이 자리 면포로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마가 뜨더라도 포장 상장에 이제 말을 먹을 수가 있겠네요. 마가 이제 여기 뜨는 수가 있죠. 포로 말을 치겠다. 먹고 합시다. 먹고 먹고요. 궁을 한번 틀어야 되겠네요. 그죠? 포다리 낫겠다는 건가? 궁을 내려서 수비를 한번 하겠습니다. 살을 좀 넣어야 되겠죠. 차가 못 움직이니까 살을 넣고 포다리 낫겠다는 거죠. 포가 이쪽에 배치를 하겠다는 건데 차가 반대로 쭉 빠지겠습니다. 이 차가 먼저 빠져버리면은 이게 위험하니까 포가 이제 중포보다는 기포로 자리 잡을게요. 중포는 위험하니까 수비가 좀 취약하니까 기포로 좀 자리 잡겠습니다. 상이 떠서 포 달라고 하는 수가 있는데 차로 막는다는 건가? 상이 한번 떠보겠습니다. 포로 달라고 한번 가볼게요. 졸로 밀어가지고 또 차를 쫓겠습니다. 이러면 이 포가 죽은 것 같은데요. 먹고 장군에 차로 먹겠죠. 그리고 여기 장군을 부르고 상으로 차를 먹겠습니다. 그냥 먹어버리면 이 차가 차를 먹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 되겠죠. 포로 이제 말을 때릴 수가 있네요. 그죠? 포로 말을 때리더라도 점수가 이제 끝나니까 포 넘기겠습니다. 앞장군은 끝났네요. 지금은 역전이 불가능하죠. 갖추면 됐답니다. 일단 장군 부르고 뭐 이거 치면은 이제 끝나죠, 장군가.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